솔직히 제가 이제 살면서 경험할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TV에서만 나오는 일인 줄 알았는데 정말 집이 침수되더라고요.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많아지고 있는 지금 가장 와닿는 정책이 생겼다고, 실제로 비가 많이 왔을 때 호우 긴급재난문자 발송돼서.
안녕하세요. 서울시 동작구에 거주하고 있는 안웅이라고 합니다. 서울 사람들이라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 강남역에서는 침수돼가지고 차도 잠기고, 신림동에서는 반지하주택 침수로 인명피해까지. 저도 집이 이수역이고 직장이 역삼역이라서 지하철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이수역사 안에도 빗물이 좀 많이 내려온 상황이더라고요. 집에 갔을 때 어떻게 돼 있을지 좀 걱정하면서 갔는데 주택에 살고 있고 1층이었는데 지대가 낮다 보니까 비가 같이 들어왔던 것 같고, 그 당시에 이제 빗물 이제 빼내고 열심히 이제 퍼내려고 했었는데도 이제 비로 들어오는 양이 더 많아가지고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TV에서만 나오는 일인 줄 알았는데 정말 집이 침수되더라고요. 비가 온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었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비가 많이 온다는 사실을 몰랐다면 어떻게 됐을까? 사실 시간당 100mm라는 게 어느 정도 오는지 잘 모르잖아요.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비가 그냥 많이 오는 수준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날씨 예보나 기상특보를 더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고요. 자연재해가 사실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기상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호우 긴급 재난 문자 서비스가 꼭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골든타임이라고 위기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1분 1초가 중요하니까 그런 상황에서 예보를 하는 기상청에서 긴급 재난 문자를 보내준다고 하니까 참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중랑구 상봉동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홍관이라고 합니다. 받아봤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지역에도 비가 많이 왔을 때 호우 긴급재난문자 발송돼서 알람 크게 오기도 하니까요. 빠르게 중요한 상황들을 확 캐치할 수 있어서, 사실 언제 비가 많이 오고 언제 비가 안 오는지 잘 모르잖아요. 갑작스럽게 비가 많이 오는 경우가 종종 생기다 보니까 이럴 때 사실 호우 긴급재난문자 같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정보를 전달해주는 매체가 있으면 빠르게 기상상황을 알 수 있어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누구에게라도 확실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매체라고 생각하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 호우 긴급재난문자가 서울이나 경기권에만 진행된다고 알고 있는데 올해부터 광주나 전남 지역, 그리고 대구나 경북 지역까지 호우 긴급재난문자 발송 지역이 확대된다고 들었었는데요. 피해를 우려하시는 많은 국민들에게 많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많아지고 있는 지금 가장 와닿는 정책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갑자기 닥치는 홍수나 태풍 피해 같은 경우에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서는 호우 긴급재난문자 같이 즉각적으로 나에게 소식을 전달해주는 매체가 있어야지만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집니다.